안녕하세요. 드라마 마지막회만 리뷰하는 남자 쏠롱구스입니다. 누구에게나 마음 한켠에 자리 잡은 그 시절, 그 골목, 그 친구들, 그 추억들이 있잖아요. 오늘은 덕선이의 이야기로 응답하라 1988 마지막 회를 함께 돌아보려 합니다. 시간은 흘러 2015년, 덕선이는 이제 성인이 되어 있습니다. 다 큰 아이들을 키우며 바쁘게 살아가는 평범한 엄마가 되었죠. 그 어른이 된 일상 속에도 여전히 덕선이는 그 특유의 엉뚱함과 따뜻함은 그대로입니다. 마지막 회에 덕선이와 택이, 그리고 친구들이 다시 모여 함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 그 골목은 사라졌지만 그 시절을 함께했던 사람들은 여전히 서로의 곁에 남아있는 거죠. 덕선이는 늘 누군가의 딸, 친구, 동생, 혹은 아내로 불리던 인물이었지만 마지막 회에서는 그녀 자신으로서 빛이 납니다. 가족을 지키려 했던 소녀는 이제 자신만의 인생을 꾸려가는 어른이 되었고, 그 모습이 참 따뜻하게 다가옵니다. 응답하라 1988의 마지막은 누군가의 결혼이나 고백보다 함께했던 시간의 의미를 더 밝게 조명합니다. 덕선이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깨닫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누구와 함께였는가라는 사실을요. 덕선이의 미소처럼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순간들도 여전히 마음속에 머물러 있습니다. 응답하라, 우리의 1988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아시죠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은사랑입니다. 지금까지 드라마 마지막회만 리뷰하는 남자 쏠롱구스였습니다.